12월 20일 금요경마 부산 4경주 추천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쌍축으로 서승훈 기수가 안장한 8번 마이드림데이를 놓고 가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적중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선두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고 이마신 뒤에서 8번 마이드림데이가 단독 4위 바깥했고 11번 월드히트 외곽에 9번 로드 투 파이터가 2위 자리로 나오는 가운데 바깥쪽으로는 6번 스카이 승도 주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8번 마이드림데이는 격차 크게 벌리면서 단독 선두 2위권 접전에 11번 월드히트와 바깥쪽 9번 로드 투 파이터 두 마리의 2위 접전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8번 마이드림데이 직선주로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두로 나선 이후에 격차를
12월 21일 토요경마 서울 2경주 쌍축으로 장추열 기수가 안장한 10번 레전드 와우를 놓고 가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적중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기대는 2번 수향민, 안쪽에서 10번 청룡의 칼과 12번 한강 판타스틱, 12번 한강 판타스틱이 선두로 올라서고 이때 안쪽을 추격하는 2번 수향민과 바깥쪽에는 4번 송당 황태자, 10번 레전드 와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12번 한강 판타스틱과 10번 레전드 와우, 10번 레전드 와우의 역전입니다. 10번 레전드 와우와 12번 한강 판타스틱. 이번 경주
12월 22일 1호 경마 서울 4경주 쌍축으로 시시윤 기수가 안장한 7번 원더풀 로돈을 놓고 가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적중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한강 캡틴과 2번 새로운 가이 그리고 6번 영화 바깥쪽 7번 원더풀 로던 관심 모으는 7번 원더풀 로던이 CC1 기수와 함께 막판 좋은 탄력을 보여줍니다. 7번 원더풀 로던의 안쪽을 노리는 4번 스터닝 머니 바깥쪽은 11번 라이징 모 선두 7번 원더풀 로던입니다. 7번 4번 11번 7번 원더풀 로던 4번 스터닝 머니 11번 라이징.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꾼 마신입니다. 한 주간들 잘들 지내셨습니까? 벌써 2024년을 마무리하는 12월 연말 경마 날이 왔습니다. 경마 2024년도도 대상 경주도 그렇고 여러 경주 많이 좋은 경주 많이 적중을 했는데 2024년 12월 월말 경마 마무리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경마라는 것은 어쨌든 초고배당을 꽃배당을 잡아야지만 이게 경마라는 게 재미가 있는데, 이번 주도 마무리 경마 공부 많이 했습니다. 어쨌든 경마는 고배당이든 저배당이든 가리지 않고 많은 경주를 적중을 해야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초고배당 하나 잡아야지만 경마의 꽃이죠. 이번 주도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2024년 마무리하는 12월 달 경마 제대로 한번 적중을 시켜 보겠습니다. 어쨌든 또 금요 경마도 날씨 변화로 인해서 변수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곳곳에 터지는 경주가 많이 있습니다. 2024년 12월 금요 경마 제대로 적중해 가지고 연말 연시 잘들 보낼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초고배당으로 한번 노려가지고 이번 주는 고배당 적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12월 월말 경마 금요 경마부터 예상 시작하겠습니다.
제주 1경주 800m 제주마 6등급 축으로 보는 마필은 8번 천지여왕. 전현준 기수가 주행검사를 했는데 그냥 슬슬 자꾸만 와서도 그냥 1착을 했습니다. 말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발걸음이 상당히 가볍고, 그래서 여기서는 뭐 무조건 경쟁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축으로 8번을 축 중심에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 6번, 1번,